밤새 입을 벌리고 자면 아침에 입이 바짝 마르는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단순히 불편한 것을 넘어 충치, 잇몸염증, 구취 위험이 높아진다는 경고 신호입니다. 3분 안에 입호흡과 코호흡의 핵심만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는 우리가 들이마시는 공기를 따뜻하게 데우고 습도를 조절하며 불순물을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과정으로 폐와 점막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입으로 숨을 쉬면 공기가 건조하게 들어와 구강 환경을 메마르게 만듭니다. 침은 치아를 보호하는 중요한 방어막입니다. 입이 건조해지면 침 분비가 줄어들어 산을 중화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구강 내 산성도가 높아져 플라크가 쉽게 쌓입니다. 이는 충치와 잇몸염증 발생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특히 수면 중 입호흡은 구강 건조를 심화시켜 더욱 취약하게 만듭니다. 성장기 아이들은 지속적인 입호흡이 턱과 치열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어른의 경우 구취, 잇몸 출혈, 아침 목 통증, 코골이 등이 동반되기 쉽습니다. 아침 입마름, 구취, 밤중 물찾기, 코골이 또는 수면 무호흡 의심, 낮에도 입을 벌리는 습관, 그리고 아이의 입 벌린 얼굴이나 부정교합이 있다면 입호흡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 중 두 가지 이상이 2주 넘게 지속된다면 점검이 필요합니다. 낮에는 입을 가볍게 닫고 혀끝을 윗잇몸 뒤에 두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실내 가습을 유지하고 물을 자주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가당 자일리톨껌은 침 분비를 돕습니다. 화면을 보며 작업할 때도 코로 깊고 느리게 숨쉬는 연습을 해보세요. 밤에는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를 취침 6시간에서 8시간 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염수 비강 세척으로 코길을 확보하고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도 도움이 됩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화면을 회색으로 설정하는 것도 숙면에 좋습니다. 불소 함유 치약 1000 물결표 1500ppm을 규칙적으로 사용하고 치실과 치간 칫솔을 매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불소 겔이나 바니쉬 사용에 대해 치과와 상담해보세요. 무설탕 로젠지나 타액 대체제도 건조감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코막힘이 지속되거나 과도한 코골이, 수면 무호흡, 반복되는 충치나 잇몸 출혈, 아침 두통, 주간 졸림, 아이의 치열 변화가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치과와 이비인후과, 수면의학과 연계평가를 권장합니다. 전문가 상담 없이 입 테이핑부터 시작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 입마름, 구취, 집중도를 기록해보세요. 7일 동안 낮에는 코 루틴을, 밤에는 비강 세척과 옆으로 자기 자세를 적용해보세요. 일주일 후 스스로 느낀 변화를 확인해보세요. 코호흡은 우리